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 없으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예, 어, 새로운 왕이죠. 르호보암에게 백성들이 요청했습니다. 어, 오늘 십이 절 이하를 보니까 세금을 좀 줄여달라고 아주 당연하게 어, 요청을 했습니다. 부역이 너무 심하니까 이거 좀 낮추어달라고 아, 그렇게 요청했습니다. 어, 이건 억지가 아니라 백성들이 살아가기가 너무 녹록치 않으니까 아, 새로운 왕이 됐겠다, 새로운 왕도 오셨겠다 하니까 아, 아주 절절한 바람으로 요청을 했었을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그 얘기를 듣고 조금 있다가 한 삼 일 뒤에 다시 얘기하자고 그랬잖아요. 이제 오늘 본문이 삼 일 뒤에 다시 와서 르호보암이 답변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나, 연세가 좀 지긋한 관록이 있는 분들은 백성들의 요구를 잘 들어줘가지고 포용하는 정책을 하라라고 조언을 했지만 비슷한 또래의 젊은 층은 어, 좀 급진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지 말라고, 왕의 권위를 보여주지 않으면 반드시 이것도 기어오른다고 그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르호보암은 두 번째 어, 그 조언에 요즘 말로 하면 클릭이 된 거예요. 어, 그게 더 맞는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백성들의 절절한 요청을 오히려 이렇게 위협으로 되갚죠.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지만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전 참 궁금합니다. 왜 이랬을까? 그러지 말고 관록 있는 그런 그 조언을, 그런 분들의 조언을 잘 듣고 백성들을 잘 포용하면서 그렇게 가도 됐을 텐데 왜 르호보암은 음, 이렇게 어, 윽박지르는 그런 방법으로 백성들 앞에 나아갔을까? 오늘 본문의 쭉 주제를 보니까 바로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왕이 어, 수많은 그 이적과 기사, 바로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그 재앙을 당하면서 사실 그때마다 포기하거든요. 두 손 두 발을 다 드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 그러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어떻게 보면 바로의 마음이나 이때 르호보암의 마음이 꼭 자기의 것이 아닐 수도 음, 있겠다 싶습니다.
뒤에 조금 더 그 부분을 나눠보기로 하고요. 어, 인간적으로 르호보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아마 르호보암이 그랬을 겁니다. 선대 왕들이 워낙 대단했잖아요. 다윗 왕, 솔로몬 왕, 엄청난 번영기를 이스라엘에 갖다 주었던 그야말로 대단한 어, 왕들이었습니다. 그러고 자기가 지금 딱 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권위가 더 필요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자기의, 자기와 비슷한 선상에 있는 왕이 될 수도 있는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또 있었잖아요. 너는 너고 나는 왕이다. 이제 이거죠. 보여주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참 속 좁은 짓을 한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말이죠. 르호보암은 르하브와 암, 이 히브리어 두 이 단어가 뭉쳐져서 백성들의 번영, 르하브는 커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름은 상당히 커요, 느낌이. 그런데 하는 짓은 아주 속 좁은 짓을 했다는 겁니다. 마치 덩치는 아주 큰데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은 아주 작은 그런 사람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는 주셨던 지혜로운 마음이 르호보암에게는 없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지혜 없이 왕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지혜를 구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럴 기회가 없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르호보암의 인성 중에 그 지혜가 없었다. 이걸로 그냥 판단해서 르호보암을 평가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볼 때는 르호보암에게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는 주셨던 그 지혜, 그 백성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귀와 그의 마음이 없었다 보여집니다. 르호보암이 만약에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그 지혜를 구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문제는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도 마찬가지죠. 내 인격으로 감당할 수 있는 세상의 일들은 참 제한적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 준비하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품으로 담아낼 수 있는 세상의 무게는 참 제한적인 것 같습니다. 내가 뭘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잘 준비해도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떤 우리의 덕목이나 능력이라기보다 하나님께 내가 그런 것들 앞에서 겸손하게 구할 수 있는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솔로몬은 그걸 했던 겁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 않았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의 지혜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지혜로 감당하는 것, 그것은 많이 다른 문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없이는 옳고 바른 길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결국 르호보암의 속 좁은 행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더라. 오늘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잘못했어, 여로보암도 잘못했어, 누구는 잘했어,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인간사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오차 없이 이루어지더라, 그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오 절을 참고하시면 좋겠는데요. 르호보암의 오만과 어리석은 선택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도구였다는 거죠. 왜 그러냐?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이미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분열될 거다. 나머지 열 지파를 네가 다스리게 될 거다 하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유, 우리가 그냥 인간적이고 인본주의적 잣대에서 여로보암을 탓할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로보암이 그러면 마음을 겸손하게 먹어서, 아, 르호보암 당신이 왕이니까 무슨 말씀요? 시키는 대로 우리가 다 하죠. 이래야 옳았을까요, 여러분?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바른 것이 아닙니다. 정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은 이미 여로보암에게 신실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모든 인간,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른 것, 옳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 왕국 분열과 열 지파의 왕권을 주겠다고 예언하셨습니다. 르호보암의 실수, 여로보암의 반역, 이 모든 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퍼즐 조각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실패가 있고요, 고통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그 실패를 당할 때 실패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고통이 있을 때 고통이 빨리 지나가고 좋은 날이 오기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큰 뜻과 섭리 가운데서 실패가 있어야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옳으심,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죠. 고통으로만 얻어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귀한 가치가 있음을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더 큰 계획과 그 계획을 위한 통로가 될 수 있는 나의 실패, 나의 고통이라면 감내해야죠. 견뎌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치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참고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르호보암의 말을 듣고 반발하죠. 아, 이제 다윗은 다 했구나. 다윗의 왕족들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없구나 판단했습니다. 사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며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조와 단절을 선언합니다. 이스라엘아, 그냥 돌아가자. 다윗, 니네는 니네 가족, 가족이나 잘 살펴. 이제 우리는 너와 너희들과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해버리죠. 급기야 르호보암이 보낸 장관 아도람을 돌로 쳐 죽입니다. 단순한 저항이 아니고요. 이거는 왕권에 대한 공개적인 반역이죠. 하나님에 대한 공개적인 도전입니다. 북쪽의 열 지파는 여로보암을 하나님의 예언대로 왕으로 세우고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 자체가 반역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국지적으로, 국지적으로 반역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왕으로서 또는 그 나라의 정통 시민으로서 뭘 해야 되나요? 그 반역을 잠재워야죠. 필요하다면 무력을 동원해야 합니다. 국가를 회복하기 위한 전쟁이 자연스러운 대응일 것입니다. 르호보암을 따르는 유다 지파를 위시한 베냐민 지파와 함께 모여든 군사가 십팔만 명이었습니다. 꽤 많은 숫자입니다. 군사도 있죠. 명분도 확실합니다. 이제 전쟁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 밀어주실 것 같은 전쟁입니다. 누가 봐도 자연스럽고 누가 봐도 옳은 전쟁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빠졌죠. 뭐냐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 전쟁을 허락하느냐, 그것이 빠진 거죠. 다 옳아 보이고 마땅한 것으로 보여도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를 통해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스톱 그러신 거죠. 너희는 가지 말라고. 전쟁 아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이유가 두 가지였습니다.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라. 그리고 이 일, 모든 전말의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내 뜻으로 되어지고 있는 것이다. 어, 우리 성경 지면상에서는 이렇게 비약이 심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냥 이렇게 말하니까 칼과 창을 다 내려놓고 또 집으로 들어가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 보실 때는 참 기특해 보였을 것 같아요. 고마우셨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 막 누가 쿡 찌르면 그냥 달려나가가지고 열 지파를 그냥 다 죽여버릴 태세였는데, 하나님의 이 한마디, 그 한마디로 막 이러고 있다가 다 내려놓고 돌아갔다는 거 아닙니까? 두 가지가 마음의 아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희 형제들 아니냐. 형제끼리 싸우지 마라. 두 번째는 이 모든 일이 나로부터 내 뜻이다. 하나님의 사람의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아멘이 됐던 겁니다. 이 백성들에게 희망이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빛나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사 절 보시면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참 기특하잖아요. 참 이렇게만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옳다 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것, 그 일을 뒤로 하고서라도 주의 말씀을 우선시할 수 있는 내 마음, 나의 태도, 나의 삶의 방식, 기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다른 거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돌이킬 수 있는 그런 내 모습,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고 참 귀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떻든 간에 내가 이 옳은 전쟁을 할 거야. 정의를 구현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 하고 칼과 창을 들고 나섰으면 또 어떻게 됐을까요?
그 전쟁은 누구에게 유익이 되었을까요? 그 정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의란 말입니까? 르호보암에게 좋았을까요? 그 전쟁이? 열 지파를 무너뜨리고 힘으로 제압한 다음에 르호보암이 왕으로서 얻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백성이 사라졌는데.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예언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일어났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그가 얻을 건 도대체 무엇입니까? 십팔만 정의로운 이 군사들, 이 백성들이 또 얻을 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게 과연 정의가 맞을까요? 힘을 가진 자의 정의는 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의 바라시는 정의는 아니었을 겁니다. 칼과 창의 승리는 잠깐의 승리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그 칼과 창, 곧 우리가 휘두르는 힘이라는 칼로 세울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에게 필요한 정의는 힘이나 논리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 참된 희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회개와 희생을 온전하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내 뜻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 항상 머리에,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듯 십자가는 세상의 정의와는 다른 정의이지요. 죄인을 대신한 희생, 원수를 위한 사랑, 심판 대신 용서를 선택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만 열립니다. 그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참된 의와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누구도요, 완전한 의인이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로보암도 그렇죠. 르호보암도 그렇죠. 백성들도 그렇습니다. 자기 입장이 중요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선과 악, 성공과 실패, 빛과 어둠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 이 든든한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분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딱 따져놓고 보니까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믿고 순종하고 묵묵히 기도하며 따라가는 겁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시겠지 하고 궁극적인 신뢰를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어떤 상황이 닥칠 때 하나님이 왜 이런 상황을 나에게 허락하실까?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나에게 뭘 바라시는 걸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이 들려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또 구하는 겁니다. 주님, 제가 이걸 순종할 수 있을까요? 이걸 제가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 능력을 주세요. 용기를 주십시오. 참을 수 있는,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저에게 주십시오 하고 구해야 합니다. 쉽지 않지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혜와 순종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하지요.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삼 절, 사 절, 오 절 이렇게 찬양하겠습니다.